제일 중요한 게 이 출퇴근용 리더기 두 개 다 체크를 해서 확인 눌러줘야 됩니다. 한빛TV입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요. 세콤 매니저를 여시고 그 다음에 등록관리로 가시고 사원관리 가시고 등록 미완료 사원 가시고 신규 인원을 활성화하시고 조직을 등록해줍니다. 그 다음에 확인 완료. 네, 출퇴근 등록이 여기 왼쪽 위에 메뉴 누르시고 마스터카드를 댑니다. 마스터카드 대고 사용자 누르시고 사용자 등록, 그 다음에 지문만 해서 다음 누르시고 지문을 등록하시면 되고요. 다음 눌러서 지문 등록하시고 등록 누르시고 지문을 등록하면 되죠. 그럼 등록하시면 되고 다음에 다음으로 누르시고 네, 사용자 이름을 적으시고 그 다음에 고객 인증번호는 뭐 주민번호 앞자리 정도 누르시고 뒷자리는 그냥 다 0으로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주민번호는 등록이 안 되기 때문이죠. 이렇게 하고 확인하고 저장 누르면 끝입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